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아, 뉴욕 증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유틸리티를 제외한 전 섹터가 내렸습니다. 경기소비재가 일 점 구 퍼센트 내렸고, 어, 산업재와 소재, 테크놀로지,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만, 이십팔만 육천 건으로 시월 이후 최고를, 최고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전주에 이십삼만 천 건과 예상치인 이십이만 오천 건을 모두 웃돌았습니다. 넷플릭스는 지난해 사 분기에 신규 가입자 수가 팔백이십팔만 명으로 발표를 했는데 전문가 예상치인 팔백삼십구만 명을 하회했습니다. 관련해서 주가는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 십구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 유가는 하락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배럴당 팔십사 점 오 달러입니다. 금리는 내렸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일 점 육 비피 내려서 일 점 팔일일 퍼센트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칠 원 오른 천백구십이 점 사 원입니다. 네, 오늘은 주식 전략하고 산업기업 분석, 해외주식 리포트를 저희가 발표할 거고요. 먼저 금요일에 미리 보는 주간 투자 전략, 어, 환율 부분하고 같이 발표하겠습니다. 김영한, 권하민 연구원입니다.
네, 주간 투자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 어제 미국 증시가 조금 조정을 받기는 했는데 이거는 사실 연준의 긴축 우려라기보다는 어, 다른 요인들 때문이었죠. 이제 상원에서 기술 관련 저 규제 법안 이런 얘기랑 그리고 러시아와의 뭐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이라서 사실 국내 증시의 영향력은 여타 다른 날들에 비하면은 좀 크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어, 저희가 다음 주를 주목해야 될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보면은 어, 그동안 저 국내 주식시장을 억누르는 이 수급 요인이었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공모주 청약은 끝났고 다음 주에 이제 상장에 들어갑니다. 상장 직후까지로 보면은 여튼 이걸 또 여전히 또 따라 붙으려고 하는 자금들이 남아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점점 이제 어, 좀 수급은 정상화를 찾아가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다다음 주에 이제 그 설 연휴가 끼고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사흘간 설 연휴가 시장에 들어가는데 보통 이렇게 일반적으로 설 연휴를 앞두고 있으면은 시장이 좀 변동성이 줄어들고 관망 심리가 강해지는 경향들이 강하죠. 특히나 이게 연, 여, 월말 월초라서 또 주요국 경제 지표들이 일거 발표되는 시점인데 오미크론 관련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관망 심리가 강하지 않을까, 다음 주 한 주만 보면 관망 심리가 좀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은 듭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예정돼 있는 일월 에프오엠씨에서도 깔끔하게 이 모든 그 향후 금, 저 통화정책 경로를 딱 정리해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있게 되면은 좀 관망 심리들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 이후를 바라보면요, 저희는 어, 미국에서 최근에 그, 그 코로나 확진자 수가 조금 피크 아웃 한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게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점점 이게 어, 미국의 어, 경제 상황이 진정이 되면서 재고 재축적 사이클 이런 것들이 진입되는 게 멀지 않았을 수 있다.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그렇게 바라보면은 이후에 좀 증시의 우호적인 환경이 펼쳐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또, 어, 이제 다음 주에 관망 심리 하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저 개별 종목장에서의 좀 연관되는 분야를 생각해 보면요. 다음 주에 이제 추경이 일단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일월 이십사일에 국회 추경 예산안이 제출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게 십사조 원 규모고요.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양쪽이 다 정부보다 정부가 얘기하는 십사조 원보다 추경 규모를 더 늘려라라는 요구를 하고 있어서 꼭 이번에 더 늘려지는 게 아니더라도 이 차 추경 얘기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내수 관련해서 좀 부양을 기대하는 이런 쪽이 첫 번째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다다음 주죠. 일월 삼십일 또는 삼십일일에 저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두 명의 양자 티비 토론이 진행될 예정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정책 관련 모멘텀들이 한번 불이 붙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관망 심리하 개별 종목 장세, 그리고 그 개별 종목 장세는 주로 정책에 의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환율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환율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외환시장 보시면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 이슈보다는 사실 중앙은행들의 물가 이제 대응 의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메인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 긴축 행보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도 뭐 일 점 팔팔 터치하면서 이제 달러와 견조한 흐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사실 긴축이 미국만의 이슈가 아니다라는 점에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독일의 십이월 물가 상승률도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기록하면서 삼십 년 내 최고치 나왔습니다. 이씨비 역시도 조기 금리 인상 전망이 확산되면서 독일 십 년 분트채 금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 오월 이후에 처음으로 마이너스권을 탈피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결국 최근에 연준 자산 대비, 아니, 이씨비 자산 대비 이제 연준의 자산이 좀 줄어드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 어, 최근에 유로화 약세를 좀 이끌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사실 오미크론 쪽도 이제 보시면 신규 확진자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어, 도이치뱅크가 발표하는 그 주간 경제활동 지수가 뚜렷하게 뭐 마이너스권으로 빠지진 않고 있습니다. 이제 with 코로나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 금리 인상이랑 좀 달리 봐야 되는데 어, 이천십일 년에 이씨비가 사월과 칠월에 금리 인상할 때 사실 대내 펀더멘털이 좋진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당시 이제 수입이 정체, 뭐 수출만 올라가면서 어, 역내 뚜렷한 경기 회복이 정체가 됐었는데, 그리고 이제 금리를 올리니까 남유럽 재정위기로 좀 촉발이 되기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지금은 사실 좀 그 모양과 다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유럽에서 지금 수입이 수출을 좀 역전하면서 대내 수요 회복이 이어지고 있고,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재고 재축적 사이클 여전히 유효하게 지금 재고 서베이가 나오고 있어서 어, 저희는 이러한 펀더멘털이라면 이씨비 역시도 좀, 어, 움직일 수 있는 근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 분기 성장률 절대 레벨도 이제 유럽이 조금 더 높다 보니, 어, 선진국 중앙은행의 동조화 자체가 어, 일단 단기적으로 유로화의 반등 가능성도 충분히 지지할 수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좀 드릴까 하는데요. 즉 다음 주에 뭐 어쨌든 제일 큰 이슈가 아무래도 그 이십칠 일 예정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상장인 것 같고요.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이 뭐 수급적인 측면에도 뭐 큰 영향을 뭐 주고 있다고 보고 있고 아마 그 이후에도 좀 줄 것 같은데 또 시총 이, 삼 위 정도가 될 큰 대형주가 오다 보니까 뭐 아이티 종목의 뭐 변화, 또 아이티 종목 변화에 따른 뭐 또 다른 섹터의 변화 뭐 이런 것들도 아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일단 지금 시장 기대는 굉장히 큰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번은 overshooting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overshooting 이후가 조금 고민스럽긴 합니다. 그러니까 overshooting이 한번 나오고 나면은 그 뒤에는 어 이게 그 전반적으로 다시 또 그 확산이 나와서 그 이제 이 관심이 끝났으니 그동안에 저평가돼 있는 대형주로 가자라는 움직임이 나와줄지 아니면은 어 그런 여지가 없이 종목장으로 갈지에 대해서는 좀 뚜렷하지는 않은 생각은 들고요. 근데 어 다 지금 외부 변수들을 생각해 보면은 일단 조금 대선 관련 공약이라던가 추경이라던가 이런 거는 좀 가시적인 시점이 예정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면에 대형주 쪽으로 좀 관심이 들어오려면은 결국은 미국에서 이런 어, 오미크론 영향들이 줄어들면서 지역 그 재고재 추격 사이클이 들어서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물가 상승률이 좀 완화가 되면은 연준에서도 톤을 너무 공격적으로 가져가지 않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건 아직까지는 확인이 필요한 시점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일단은 종목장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는 다시 대형주장으로 옮겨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시점에서만 보면은 어, 예, 한 번 overshooting이 세게 나오고 나면 그 다음은 사람들 관심이 다른 쪽으로 쏠릴 텐데 개별 종목 장세 가능성이 더 많아 보인다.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 팀장님, 그 대형 아이피오 끝났고 그다음에 설 연휴 앞두고 있고 에프오엠씨도 있고 그래서 다음 주는 좀 관망 심리가 강할 거다 이렇게 보셨는데 조금 시선을 조금만 더 멀리 봐서 설 연휴 이후의 시장 전망 좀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 코스피는 뭐 거의 일 년 내 최저 수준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예, 미국도 거의 뭐 나스닥 이백일 선 깨지고 뭐 이런 상황인데 아마 관심은 좀 그쪽에 있을 것 같고 상황을 좀 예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체크해야 될 변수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후 상황까지를 보면은 저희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valuation이 십 점 이 배까지 떨어졌는데 십 점 이 배면은 어느 상황이냐면은 열 배가 딱 코스피 초장기 평균, 한 이십 년 평균 이렇게 하면 열 배가 나오니까 지금 중립 정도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경기가 여전히 하강 국면으로 들어서는 게 아니라 다시 좀 올라갈 여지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은 valuation상 메리트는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저 미국의 그 긴축 걱정들이 올라오고 나서 valuation이 overshooting 됐던 부분은 다 분명히 코스피가 다 반납을 하고 지금은 딱 실적 정도만 반영해가지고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re-rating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맞다는 생각은 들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미국의 확진자 수가 감소하는 게 첫 번째, 그게 더 나아가면은 글로벌 확진자 수가 좀 감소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저희가 볼 때는 지금 미국은 여튼 신규 확진자 수가 피크를 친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확실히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아, 이 데이터가 분명히 꺾였구나라고 하면은 그 보통 거 보는 게 이제 그 일주일간 확진자 수 롤링으로 보니까 한 이 보름 정도쯤이 지나면은 사람들이 아, 이게 다시 한번 흔들리고 있는 중이냐 아니면 방향을 잡은 거냐라는 게 좀 분명해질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설 연휴 끝나고 나면은 심리가 좀 돌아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되면 일 차적으로는 어, 개인 수급들이 좀, 이제 국내 수급들이 정상화되는 것만 봤을 때 코스피가 한 삼천 정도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경기가 돌아서면서 재고적 축적 사이클이 본격화되는 것까지 바라보면은 한 뭐 삼천에서 이제 작년 전고점까지 쭉 올라가는 과정들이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어, 이월부터는 이제 한 사월 정도까지 해서는 주가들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산업기업 분석 리포트 발표하겠습니다. 연휴, 연휴하고 어, 코스메, 어, 코스메카 코리아 같이 발표할 텐데요. 목표 주가 하향 리포트입니다. 조미진 연구원입니다.
예, 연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 연우 투자 의견 buy 유지하지만 목표 주가는 기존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으로 하향합니다. Valuation 시점을 이천이십이 년 full year로 변경하였고요. 그리고 최근 화장품 섹터 전반의 valuation 축소를 반영하여 target multiple을 조정했습니다.
이전 보고서에서 이제 주요 브랜드 업체들의 실적 높이를 좀 낮췄었는데요. 이들이 동사의 이제 주요 고객사인 만큼 같은 맥락에서 동사 또한 내수 실적 하향 조정하였고 이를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조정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품 산업과 함께 동사에 대한 눈높이가 낮아지는 상황이지만 이러한 부분 감안해도 이천이십이 년 어, full year로 지금 피이알 열 배 미만 상태입니다. Valuation 메리트 아직까지 있다 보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 감안해서 투자 의견 buy 유지하겠습니다. 사 분기 매출, 매출액은 예상치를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영업이익은 이와 함께 조금 조정을 했는데요. 이는 국내 주요 고객사 주문이 전분기 대비 어, 감소했고 또 이제 중국 법인 수주를 국내에서 일부 대응하면서 운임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익률을 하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내수가 좋았고 수출이 부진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은 사 분기와 동일하게 내수보다는 수출이 견인하는 실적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코스메카코리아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 의견 홀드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기존 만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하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이제 잉글우드랩 실적이 전사 실적을 견인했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잉글우드랩의 신규 수주가 발생했었고 이로 인해 이제 매출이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단에서는 이제 정부 보조금 삼십억 그리고 수주 이연으로 미리 생산한 제품이 수출되면서 레버리지가 더 발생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이는 일회성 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제거해서 잉글우드, 잉글우드랩의 그 수익성 부분의 추정치를 좀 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낮췄고요. 최근 이제 어, 국내 법인과 중국 법인에서는 신규 고객사 유입으로 매출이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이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특히 중국은 이십일 년에 신공장 초기 고정비 부담이 있었고 또 이게 신규 채용 인력의 숙련도가 낮았던 이슈가 어, 있었, 있었고 이 부분 이천이십이 년에 개선되면서 연간 비이피 달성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법인은 매출 올라오지만 아직 점화식 마스크팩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매출 성장을 이익이 못 따라올 것으로 보고 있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잉글우드랩 실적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법인별 실적의 고른 개선 확인은 아직 필요하다라고 판단해서 투자 의견 홀드 유지하고요. 사 분기 실적은 어, 지금 국내와 중국은 두 자릿수 성장 보고 있고요. 특히 중국은 영업이익 흑자 전환 뭐 소폭이지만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나 이제 잉글우드랩이 고객사 재고 조정 시즌이라 이 영향받아 전년 수준 어, 그런 실적 유지될 것으로 전망하고요. 전반적으로는 매출액은 컨센 상회하고 이익은 컨센 부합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중국 지금 화장품 시장의 그 중국 시장의 현재 상황이랑 저 국내 이제 중국에 진출해 있는 국내 화장품 회사들의 그에 대한 뭐 대응 전략을 전반적으로 좀 설명 좀 가능할까요?
네, 중국 전반적인 화장품 시장은요, 음, 뭐 앞서 다른 분들도 중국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소비가 좀 둔화되고 있고 이 영향을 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 보고서에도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도에 워낙 코로나 상황에서 먼저 어, 좀 벗어나면서 그 소비의 증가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그 역기저 부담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좀 두드러지게 나타났고 또 전반적으로 경쟁이 좀 심화되고 있는 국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럭셔리 쪽 경쟁도 있고 또 이제 로컬 화장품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브랜드 부침이 굉장히 심한 상황이고 그래서 브랜드 교체가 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어, 로컬이 조금 어, 중저가 시장에서는 좀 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국내 화장품 같은 경우는 로컬 그 중저가 화장품에게 밀려서 중저가 시장에서는 좀 많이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로 인해서 좀 럭셔리 쪽에 어, 국내 업체들은 좀 어, 집중해서 대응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중국 제조법인 주문 물량 일부 이제 국내에서 생산이 됐다고 하는데 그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중국에서는 그 뭐 코로나 영향 좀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연우 같은 경우 중국 국내 중국 제조법인의 생산이 국내에서 된 것은 중국 현지의 그런 여러 가지 뭐 코로나나 그런 외부 상황 영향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고 이건 일시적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연우 미국 비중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중국보다 커서 미, 미국 수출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걸, 미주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병목 현상이 미주에서 일어나는데 이게 실적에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 좀.
네, 이 삼 분기 때 그래서 이제 미국 쪽으로 나가는 수출 물량들이 어, 발생 그 한 구십억 정도 발생하지 못한 것으로 저희 파악하고 있고요. 그 관련 물량 중 사 분기 때 이십억 원 정도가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고 나머지는 계속 분기별로 이연돼서 반영될 것으로 저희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우 올해 실적 전망이 이제 이십일 년 사 분기처럼 내수보다는 수출에서 좀 기대해 볼 만하다는 내용으로 말씀 주셨는데요. 이십이 년 분기별 실적 전망 보면은 여전히 내수가 수출보다는 수치상으로는 좋은 상황 같아요. 그래서 수출액이 내수를 넘어설 가능성은 없는지 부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절대 금액은 보시, 보시면 그렇겠지만 그 밑에 수출하고 내수의 성장률 보시게 되면요. 어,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이제 내수가 월등히 성장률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그 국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주요 고객사들의 그런 약간 눈높이 조정에 따라서 그 성장률이나 그 상반기 때는 좀 하향 그 전년 대비 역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하반기에도 그렇게 높은 성장률은 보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 반면에 수출 같은 경우는 계속 뭐 높은 그런 그로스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어, 그런 부분들 보시면 제가 드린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고요. 추정치에 그런 부분 녹여냈고요.
어, 아직까지는 뭐 이천이십이 년에도 여러 가지 외부 환경들이 완전 어, 해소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출 실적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고, 한 이십삼 년도까지 봤을 때는 어, 유사하게 국내와 수출이 조금 비등비등한 수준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해외 주식 리포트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인터넷 플랫폼 산업 리포트입니다. 장재영 연구원입니다.
예, 중국 인터넷 플랫폼 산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일 홍콩 항생지수와 항생테크 지수가 각각 삼 점 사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중국 대표 인터넷 플랫폼 기업 주가도 사에서 십일 퍼센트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전일 홍콩 주요 지수가 강세를 보인 이유는 중국 인민은행이 엘피알 금리를 인하한 효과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국 정부의 인터넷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 완화 기대감이 더 크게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구 일 저녁 중국 발전개혁위원회 시장감독관리총국 등 열한 개 정부 부처가 플랫폼 경제의 건강 및 지속 발전을 위한 의견을 발표했는데요. 의견의 핵심 내용을 보게 되면 규제와 지속 발전을 동등하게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의견 전반부에는 시장 독점 정치 남용 금지를 포함한 중국 당국이 기존에 발표했었던 다수의 규제 관련 내용이 포함되었고요. 후반부에는 인터넷 플랫폼 기업이 시장 지위와 데이터 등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중국 정부가 전략적으로 육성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오에스, 반도체 산업 내 투자 확대를 통해서, 어, 관련 기술 개발 혁신을 가속화하도록 장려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어, 중국 정부는 최근 백주, 카지노, 부동산 산업 등에 대해서 시장 우려보다는 완화된 규제 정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플랫폼 산업도 중국 정부가 길들이기라는 소기의 목적 달성과, 어, 올해 경제 성장 둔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기존 대비 긍정적인 의견을 발표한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인터넷 플랫폼 기업의 정부 육성 산업 내 투자 확대는 중국 경제 성장 회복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의견을 통해서 인터넷 플랫폼 산업에 대한 중국 정부의 큰 방향이 제시된 만큼 향후 세부 정책들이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부 정책 발표와 법에 근거한 감독관리 시행 시, 어, 규제 관련 불확실성 해소가 예상되고 이는 인터넷 플랫폼의 기업의 비용 관리를 통한 이익 개선과 중국 정부가 육성하는 산업 내 투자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중국 정부가 육성하는 산업 내 투자 확대 같은 경우는 이들 기업의 중장기 성장 동력 확보 차원에서 긍정적인 만큼 향후 valuation 회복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 텐센트, 알리바바, 메이투안을 포함한 중국 대표 인터넷 플랫폼 기업의 주가 회복이 기다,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장명고님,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인터넷 플랫폼 규제의 피크는 지났다라는 언급도 하셨었고, 이제 이쪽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는 말씀 주셨는데 드디어 이제 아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규제하고 저기 지속 발전이 동등한 어떤 언급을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후로는 규제 리스크가 더 이상 없는 걸로 봐도 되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어, 지난해에는 실적이 좀 안 좋지는 않았잖아요.
네.
올해 실적은 좀 어떻게 좀 전망하시는지 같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규제가 아예 없다는 부분은 아니고요. 시장에서 우려했었던 부분들은 작년 이제 알리바바나 메이투안이나 이런 기업들처럼 어, 아직 법이 발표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역대급 과징금을 부과했었고 다양한 규제 정책을 내놓았던 것들이 시장의 우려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중국 정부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가고 이제는 좀 합법 합리적인 수준에서 이제 규제가 나온다면 시장은 이게 되게 크게 위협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아, 이 정도는 이제 감내할 수 있고 이거는 이미 주가에 반응이 반응, 반영이 되었다라고 이제 인식하면서 좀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적에 대해 질문하셨는데요. 작년 어, 최근에 이제 뭐 팩셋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텐센트가 거의 플랫 정도고 그리고 알리바바는 이제 감익이고요. 메이투안 디엔핑 같은 경우는 적자 폭이 오히려 확대되는 부분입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전년도 기저가 있기 때문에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만 보더라도 실적이 회복되거나 적자 폭이 축소되는 부분을 기대할 수 있고요. 어, 중국 기업들도 이런 상황입니다. 작년과 같이 그렇게 강력한 규제를 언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이익을 내고 있는 것들을 보여줄 경우 다시 타겟이 되거나 아니면 더 과도한 정책들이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실적 발표 내용들을 보게 되면 비용 관리 부분들이 어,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제 비용 배분도 좀 어, 미흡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 정책들이 확정이 되고 중국 정부가 이제 정책에 나온 그리고 법에 근거한 이제 감독 관리 정도만 한다고 보인다면 결국은 기업들도 이제는 비용 관리나 배, 기업, 비용 배분에 대해서 좀 더 더 신경을 쓰면서 시장 컨센보다도 오히려 실적이 조금 더 이익 부분에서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이어서 중국 이차 전지 산업 발표하겠습니다. 조철군 연구원입니다.
네, 일월 십팔 일 중국 일 위 이차전지 기업인 씨에이티엘이 네, 배터리 교환 솔루션인 에버고를 이제 출시하면서 최근 중국 시장에서 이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일단은 배터리 공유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자의 편의성과 경제성을 제고한다는 것인데요. 어, 씨에이티엘이 최신 이제 셀투팩 기술 적용, 적용하고 이제 초콜릿바 모형으로 디자인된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킬로그램당 백육십 와트시에 달합니다. 기존보다 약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이점은 고객들은 더 이상 자동차를 살 때 배터리를 같이 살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이 주행거리가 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배터리를 하나에서 세 개 정도를 대여해서 필요에 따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평소 출퇴근할 때는 배터리 하나만 장착해서 다니다가 그 겨-, 장거리 달릴 때는 배터리 세 개를 장착하게 되면은 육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고요.
어, 씨에이티엘의 발표에 따르면은 배터리 하나당 교환에 소요하는 시간은 일 분에 불과하고 현재 시중에 운행 중인 전기차 모델의 팔십 퍼센트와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제 씨에이티엘이 이제 어, 들어오면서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중국 정부의 스탠스도 배터리 교환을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상황입니다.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 년 오월 국무원 업무보고에서 전기차 배터리 교환소를 신형 인프라로 규정하고 대대적으로 부양하고 있으며 배터리 교환형 전기차에 보조금 특혜를 주는 등 네, 관련 방식을 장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중국 내에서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 배터리 교환소는 에너지 저장, 저장 장치의 역할까지 더해지면서 네, 중국 정부는 정책 수혜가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번 씨에이티엘의 이러한 이제 배터리 교환 시장 진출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현재 중국 내에서는 니오에 이어서 길리 자동차 등 다수 완성차 기업들이 연이어 배터리 교환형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지만 배터리 규격 표준화가 가장 큰 걸, 어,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중국 내에서 배터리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고 있는 씨에이티엘이 관련 시장에 진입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배터리 규격 표준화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산업 내에서 기업과의 관계도 있지만 정부와의 관계에서도 이제 잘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씨에이티엘이 관련 시장에 접근하면서 중국 내에서 배터리 교환형 시장이 급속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관련 기업은 밑에 ticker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닝미팅 마칩니다.